주행 총격이 일어난 도로에 희생자를 추모하는 꽃이 놓여있다. 김상진 기자, 지난 주말 밤 한인이 운영하는 리커 스토어 앞에서 주행 중 총격 드라이브 바이 슈팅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사망하고 네 명이 부상을 당했다. 엘에이 경찰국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이십팔 일 오후 여덟 시쯤 사우스 L A 지역 한인 소유 리커 스토어 밖에서 지나가던 차량 일 대가 업소 앞에 있던 여섯 명에게 총격을 가하고 달아났다. 피해자 여섯 명 중 한 명은 현장에서 사망했으며 두 명은 심각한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그 중 한 명은 사망했다. 나머지 피해자들은 현장에서 도착한 구급대원에게 응급처치를 받았다. 목격자들은 당시 총을 쏜 용의자가 두 명이고 십오여 발 이상의 총 성을 들었다고 전했다. 용의 차량은 검은색 세단형이라고 경찰은 밝혔다. 해당 업소의 업주는 당시 업소 안에 있었던 종업원은 밖에서 폭죽 소리가 들렸다고 생각했다. 며 피해자 중 한인은 없었다. 갱 관련 소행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다. 고 말했다.